안녕하세요. 세진누수입니다. 오늘은 대사관이 많이 모여있는 용산구 한남동에 나왔는데요. 아래층 욕실 천장에서 낙수가 되며 해당 층 현관은 이렇게 젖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공학검사를 시작으로 누수탐지를 진행합니다. 온수 쪽에서 압력 게이지 바늘이 제법 빨리 떨어지고 있네요. 어딘가 많이 샌다는 이야기입니다. 찾아봐야겠네요. 위치를 찾는 도중 세면기 아래에 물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벽을 손가락으로 만져봅니다. 물이 만져집니다. 탐지기도 비슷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네요. 구석의 보일러부터 주방을 거쳐 욕실로 온수가 들어가는 구조이며 갓난아기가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조심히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아래층 욕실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는 현상이며 세면기 아래 온수배관 T 부속에 균열이 생겼고 해당 부속을 교체함으로써 최종 완료하였습니다. 세면기 다리를 이동시켜 놓고 바닥을 두들겨 봅니다. 망치가 통통 튀는 것이 단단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만큼 힘들겠죠. 그래서 드릴로 교체해서 조심히 파쇄합니다. 어떤 분은 드릴로 바닥을 굴착하는 소리가 너무 좋다고 하시는데 실제로 들어보면 그리 좋은 소리는 아닐 겁니다. 시끄러워요. 특히 여기는 보양을 했음에도 욕실 문을 닫고 공사를 했습니다. 소리가 안에서 퍼져 귀가 아픕니다. 저기는 냉수와 온수가 지나가는 길이다 보니 조심히 작업을 해야 하죠. 어느 정도 굴착하고 나니 배관도 보이는 것 같고 어디서 된장찌개 끓이는 소리가 납니다. 공기압을 주입했던 배관에서 공기가 새어나오는 거죠. 어느 정도 감은 잡았습니다. 세면기로 올라가는 T 부속일 것 같은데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는 더 넓게 깨야 하죠. 수리를 위해서도 공간은 필요합니다. 확실한 것은 냉수 배관도 옆에 붙어 다니기에 조심하지 않으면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잘못되면 수리를 위해 타일을 더 넓게 철거하고 수리를 해야 하는데 정말 귀찮습니다. 보이시나요? 손가락으로 만지면 공기방울과 함께 소리가 들립니다. 정확하게 찾았습니다. 점심시간이 넘었지만 소음에 대한 민원이 있을 수 있어 필요한 만큼 굴착하고 먹으려고 합니다. 사전에 공지가 되어서 다행이지 어떤 곳은 몇 차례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시끄러운 작업은 한 번에 끝내는 게 좋죠. 한 번 더 확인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오픈시켜 놓고 보니 또 소리가 안 나요. 동파이프는 이런 경우가 흔합니다. 1차로 정확하게 확인했기에 확신을 가지고 진행합니다. 보이는 세 방향 잘라서 새로운 배관으로 연결하면 공사가 끝나죠. 어려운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문제가 있죠.
이곳은 고급 빌라다 보니 일단 주차장에 세워둔 자동차만 봐도 삐까번쩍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공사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 시간 내에 끝내는 것이 중요하죠. 현장에 도착해서 점검에 들어간 시간은 오후 1시입니다. 타일 마감까지 5시까지 끝마쳐야 하는 빠른 손놀림이 필요한 거죠. 점심에 짜장면을 시켜주셨는데 바로 세 젓가락 먹고 일했습니다. 그만큼 시간에 대한 압박이 심했습니다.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면서 일했네요. 갓난아기가 있어 하루에 끝내는 것이 좋은데 이틀이라고 하면 저도 그렇고 세대주분도 그렇고 절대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배관 조립 단계만 남았고 PB 배관을 체결을 해 줍니다. 공사 종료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며 추가적인 누수는 없어야 합니다. 바늘 게이지가 내려가지 않는 것으로 보아 추가 누수는 없네요. 다행입니다. 타일을 붙일 수 있도록 알맞게 다듬어도 놓습니다. PB 배관을 이용하여 기존과 동일한 방법으로 연결하였습니다. 시간에 쫓기는 관계로 동영상을 촬영하지 않고 그냥 사진으로 대체합니다. 욕실인 만큼 부분 방수를 하고 타일까지 깨끗이 붙여줍니다. 그래도 마지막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전에도 공사를 했던 곳으로 타일 색깔이 중구난방이에요. 지금은 세입자가 살고 있지만 리모델링 예정이라고 합니다. 4시간 만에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